시자와 경자를 사랑하는 주식하는 전산쟁이 주식공무원입니다. 어, 오늘 쉬는 날인데 음, 라이브를 좀 켰어요. 어, 여러분들하고 좀 소통을 하려고 어, 라이브를 켰고요. 음, 이 라이브가 지금 정상적으로 켜졌는지 제가 좀 음, 이제 좀 들어오는 것 같아요. 예. 어, 아직 들어오시는 분들이 없으셔서 음, 들어오시게 되면 어, 라이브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늘 제목은 이 주식투자 알고 하자, 뉴튼에게 배우는 삼성전자 투자법, 어, 이렇게 잡아봤는데요. 음, 들어오시면 어, 들어오시는 분들하고 같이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지금 라이브가 나가고 있는지 뭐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음, 지금 라이브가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아, 들어오셨구나. 네, 소림사님 안녕하세요. 프롬파더님 안녕하세요. 어, <clears throat> 근데 왜 나는 안 보이지 이게? 아, 참 어렵네요. 네. 제가 제가 안 보여요. 제가. 네. 그, 오늘 이제 일요일이고요. 어, 지금 시각이 한 네 시 한 십오 분 됐습니다. 방송은 좀 짧게 할 생각이에요. 그, 뭐, 한, 지금 두 분 정도 들어오셨고, 어, 한 다섯 분 정도 되면 방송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어, 주식시자 알고, 주식투자 알고 하자, 뉴튼에게 배우는 삼성전자 투자법. 네, 안녕하세요. 요즘에 그 주식시장에서 삼성전자가 많이 올랐죠? 어, 많이 올라서, 음, 어, 한편으로는 저는 좋아요. 예, 저는 좋은데, 어, 그렇게 뭐 썩 반갑게 생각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어, 주식공무원을 비롯한 이제 많은 전문가들이 지금 삼성전자를 어, 사야 시기인가 시, 그렇지 않은 시기인가를 놓고, 어, 조금 보수적인 투자를 하셨던 분들은, 어, 지금 삼성전자 우리나라 주식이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많이 올라와 있는데, 어, 뭐 그것에 대해서 조금, 음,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이렇게 방송하셨고요. 예, 다섯 분 좀 들어오신 걸로 되어 있어서 이제 방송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제목을 잡은 게, 음, 제목을 잡은 게, 어, 이겁니다. 예, 주식 투자 알고 하자. 예, 알고 하자입니다. 그래서, 어, 뉴튼에게 배우는 삼성전자의 투자법입니다. 어, 일단, 음, 뭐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제가 중요하게 그 말씀드리는 것이 주식 투자의 이제 구성원들이 있죠. 주, 주식 투자의 구성원들이 일단 우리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있을 수 있고요. 개인 투자자들이 있고 또 외국인이 있죠. 이렇게 외국인이 있고 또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 왜 이 삼주체의 이야기를 그렇게 많이 하느냐, 그것에 대해서 조금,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말씀드리려고 해요. 일단, 어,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어, 이 시장의 규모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어, 시각적으로 보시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자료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United States라고 이렇게 크게 표시가 되어 있고, 여기 차이나 표시가 되어 있고, 일본이 되어 있죠. 어, 보통 여기 이제 유럽이에요. 여기 독일, 그 다음에 여기 영국, 그 다음에 이제 뭐 프랑스, 뭐 이탈리아. 이렇게 보시니까 어, 미국과 중국, 일본, 독일, 그 다음에 이제 영국, 어, 프랑스, 이탈리아, 뭐 여기 이제 인도가 하나 있고요. 여기 보시면 어, 어떠세, 어떻게 느끼세요? 굉장히 생각, 어, 기존에 여러분들이 아셨던 것과 이 세계 경제 규모가 어떠세요? 비슷하신가요? 좀 차이가 있으실 거예요. 뭐냐면, 어, 생각했던 것보다, 어, 이 미국의 영향력이 엄청나게 크구나. 그 다음에 중국의 영향력이 엄청 크구나. 그리고 이제, 어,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독일, 아, 뭐 일본이라던가 우리나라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일본의 경제 규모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 별로 차이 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이 실제로 숫자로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이 숫자로 보시면 우리나라가 칠 점 영삼이고 이 일본이 이십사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세 배가 넘는 경제 규모인 거죠. 오히려 이제 인도보다도 그 일본이 경제 규모가 엄청나게 크죠. 그러니까 세계에 미치는 영향력이 엄청나게 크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어, 이제 큰 손, 큰 손과 뭐 작은 손, 개인 투자자들 이런 얘기들을 제가 많이 드리잖아요. 결국에는 어, 그 경영의 경제는 어, 훨씬 더 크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시각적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시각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어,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어, 이제 우리 개인 투자자의 존재가 얼마나 작은 것인가, 그리고 이제 아직까지 우리나라의 시장의 크기가 어, 선진국 시장이라든지 외국 시장에 비해서 얼마나 작은 것인가, 어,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일어난 어떤 정치 이벤트로 어, 전 세계의 어떤 그 경제 상황을 바꾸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미국 엄청나게 크죠. 이 미국에서 일어난 어떤 그 정치 이벤트라든가 경제 이벤트로는 어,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어, 바뀔 수가 있겠죠. 그쵸? 어, 이렇게 그래서 이 미국의 변화, 중국의 변화, 그 다음에 이제 이 뭐 여기는 이제 유럽이죠, 유럽. 이 크게는 유럽. 이 변화가 전 세계 어, 경제의 큰 흐름을 바꾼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우리나라는 그에 비해서, 이 우리나라는 그에 비해서 아직까지는 안타깝지만 어, 이 전 세계 경제의 어떤 흐름에 비해서는 어, 좀 굉장히 작은 규모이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아침 시황에도 다우존스 산업지수라든가 나스닥 지수라든가 아니면 달러다 위안화 환율이라든가 이런 어떤 글로벌 경제의 어, 어, 어떤 그 지표들을 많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단순히 어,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는, 물론 이제 사실 이제 저희는 우리나라 주식에 투자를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주식에 신경을 써야 되는 것이 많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어, 전체적으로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외국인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 그리고 이제 음, 그 또 뭐라고 그래야 되죠? 이 개인 투자자, 이 규모를, 이 외국인의 어떤 투자를, 이 외국인의 투자를 절대 어, 무시해서는 안 된다. 이 말씀을 일단은 드리는 거예요. 이 지금 현재 요 어, 내용을 보시면, 제가 보여드리는 이 인포그래픽스를 보시면 이 미국이 차지하는 영향이 엄청나죠. 어, 중국과 일본, 그 다음에 인도, 그 다음에 이제 유럽, 유럽, 이탈리, 영국, 독일, 프랑스, 기타 등등의 나라들이 차지하는 어, 사이즈가 어, 굉장히 크다. 그러니까 이거를 머릿속에 일단 넣어, 놓, 넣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음, 개인 스스로 어, 성공하는 것보다 거인의 어깨에 올라타라, 이런 우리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그러면 지금 그 전 세계에서, 전 세계에서 어, 미국 시장이 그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좋은, 어, 그런 움직임, 탄력을 보이고 있죠. 어, 최근에는 이제 치료제 개발 어떤 그런 기대감에 어, 미국 시장이 이제 삼 퍼센트 이상 이렇게 상승을 했고, 유럽 증시도 상, 삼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죠. 어, 이건 뭐냐면, 어, 어떤 그림이냐면요. 지금 현재 그러면 과연, 어, 외국에서 얼마나 많은, 어, 돈을, 얼마나 많은 돈을 이 극복에, 극복에 쏟아붓고 있느냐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어, 뭐 간단한 영어니까 이 영어는 제가 해석해드리지 않아도 되겠죠. 지이십 컨트리에서, 어, 그 바이러스와 싸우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돈을 쏟아붓고 있느냐. 여기 보시면, 어, 색깔별로 이렇게 나와요. 색깔별로 지디피의 십 퍼센트 이상을 쏟아붓고 있는 나라. 예, 여기에요. 지디피의 십 퍼센트 이상을 쏟아붓고 있죠. 여기 오스트리아도 보면 지디피의 십 퍼센트 이상을 쏟아붓고 있어요. 어, 여기 캐나다도 뭐 십 퍼센트까지는 아니지만 굉장히 많은 돈을 쏟아붓고 있고, 어, 여기 중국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그렇게 뭐 엄청나게, 어, 지디피 대비 돈을 쏟아붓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죠. 어, 연방준비위원회에서, 어, 뭐 우리나라 돈으로 이천조 원, 그게 이제 일 차죠. 어, 실질적으로, 어, 실업률이 지금 엄청나게 증가를 하고 있잖아요. 최근 약 한 사 주 동안 이천만 명인가? 이천만 명인가 이렇게 지금 늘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그러니까 뭐 이제 더 어려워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돈을 쏟아붓고 있다. 어, 이렇게 많은 돈을 쏟아붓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그 재정 정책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상황이, 어, 버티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어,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그에 비해서 아직까지 조금 더, 어, 좀 여력을, 어, 두려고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여력을 둔다는 것이, 그, 어, 여력을 둔다는 것이, 어, 뭐냐면 전번에 얼마 전에 금통위에서 저희 나라는 금리를, 어, 한 번 인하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인하를 하지 않았죠. 이렇게 한 번에 카드를 쓰지 않고 좀 점층, 점증적으로 카드를 쓸 수 있는 여력을 남겨놓고 있다. 지금 이제 아까 제가 두 가지 화면에서 이제 공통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어, 미국이 세계 경제 규모가 엄청나게, 엄청나게 크고, 엄청나게 크고, 어, 이 경제가 넘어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또 지금 현재 엄청난 자금을 쏟고 있다. 이 정도로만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원래 제목이, 어, 뉴튼에게 배우는 삼성전자 투자법이잖아요. 그래서 바로 본론으로 넘어갈게요.
이 삼성전자가 이게 이제 그 월봉인데요. 어, 월봉상으로 칠 점 육사 퍼센트가 이제 상승을 했죠. 이 저점 대비해서는 약 한 이십 퍼센트가 어, 넘는 상승을 했을 겁니다. 어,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제가 표시를 안 해, 안 해놨는데, 어, 여러분들이 삼성전자의 외국인 지분을 살펴보시면 외국인 지분이 어, 상당히 줄어든 내용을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 이, 뭐 이것이 제가, 어, 지속적으로 이제 이 바닥권에서, 이 바닥권에서, 어, 삼성전자를 사신 분들 입장에서 보았을 때는, 야, 나는 지금 엄청나게 수익이야. 엄청나게 여기 엄청나게 수익이야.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것, 그건 사실이죠. 이 바닥권에서 사신 분들은 지금 한, 뭐 우리나라 주식뿐만 아니고 전 세계 주식들이 모두 다 한 이십 퍼센트의, 이십 퍼센트 정도의 이제, 어, 상승을 가지고 왔고, 뭐 넷플릭스 같은 종목은 거의 이제 그 이전에 떨어졌던 것들을 어, 회복을 했는데, 아직까지 이제 그 모든 것이 시그널이, 음, 좋은 쪽으로만 나오고 있지는 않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일단 이제 미국의 실업률이 엄청나게 늘어나 있는 상태이고, 또 우리나라도 어저께 발표된 뉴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실업률이 엄청나게 늘어났죠. 또한 그 우리나라는 그 미국처럼 이렇게 돈을 찍어낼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사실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돈을 찍어낸다는 것 자체가, 어, 예전에는 이제 양적 완화라는 개념이었다고 한다면 저희 나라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여신이라는 형태를, 어, 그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 기대와 어떤 그 불안감이 현재 공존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도 시장이 우상향을 하는 것은, 어, 그 재정 정책을 통해서, 어, 굉장히 많은, 어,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사람들이 느끼기 때문에 예전처럼 공포심을 좀 덜 느끼고 있는, 어, 그런 상태가 되고 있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안심할 상태는 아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여러분들도 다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아까 제가, 음, 뉴튼의 이야기를 전에도 세미나 때 이제, 어, 잠깐 지나가는 이야기로 말씀을 드렸는데, 어, 만유인력의 법칙을 만들어낸 그 뉴튼입니다. 이 만류, 뭐 이제 사과가 떨어지는 것을 보고, 어, 만유인력을 만들어낸 그 뉴튼인데요. 어, 사우스 시스톡이라고 해가지고, 음, 서해 주식회사라는, 어, 천칠백 년대에도 주식시장이 있었습니다. 주식시장이 있었는데, 어, 여기 보시면 뉴튼이 이제 이게 차트, 어, 이 지금 그림이 이 사우스 시스톡의 어떤 차트 움직임이고요. 어, 뉴튼이 이때 아주 작은 돈을 투자를 합니다. 작은 돈을 투자를 해서, 어, 이때에 굉장히 이제 그 주식을 팔고, 어, 회피해 합니다. 회피해 하고, 어, 그런데 이제 뉴튼이 어, 이때 이제 주식을 전량 매도를 해가지고 수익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때 이제 뉴튼의 친구들은 매도를 안 했어요. 매도를 안, 안 하고 어, 이때 당시에 이제 어, 뉴튼의 친구들이 어, 뉴튼을 비웃습니다. 왜냐하면 야, 너는 빨리 팔아서 뭐 예를 들어서 한 배밖에 못 먹었지만 나는 지금까지 들고 있어서 두 배를 넘고 두 배를 넘게 먹고 있다. 어, 너 되게 공부만 잘하지 투자는 나보다 훨씬 못하네. 이렇게 이제 비웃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뉴튼 친구들은 매우 행복한데 어, 뉴튼은 되게 기분이 나쁘겠죠. 네, 류미님 어서 오세요. 리린다님 어서 오시고, 안재훈님 어서 오시고, 어, 김판술님인가요? 네, 어서 오시고, 강북주니어 축구클럽님 어서 오시고, 어, 티티와이제이님, 송준영님, 푸른파도님, 소린사님, 예, 들어오신 분들은 다 제가 인사해드렸어요. 예, 반갑습니다. 어, 뉴튼의 친구들이 부자가 됐어요. 그러니까 뉴튼은 굉장히 기분이 나쁘겠죠. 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뉴튼이 여기 뉴튼 re-enter with a lot, 엄청난 자기 전재산을 가지고 어, 투자를 합니다. 상승한 것을 추격 매수해서 따라 사죠. 어, 뉴튼이 여기서 샀, 샀고 주식은 어, 조금 더 올랐습니다. 이 기간이 보시면 어, 여기 천칠백십구 년 이제 오월달, 천칠백십구 년 여기 구월달, 천칠백이십 년 이월달이니까 약 한 여기서 여기가 이제 사 개월, 여기서 여기가 약 한 그 사 개월, 여기서 여기가 어, 약 한 오 개월 정도 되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금 삼성전자와 전체 주식시장이 어, 이렇게 뭐 바닥을 찍었다고 이제 표현을 해야 되나요? 일단은 이제 지나고 났으니까 저 밑에는 바닥으로 보입니다. 어, 찍고 올라온 지 이제 불과 얼마 안 됐죠. 불과 얼마 안 된 상황에서 음, 이것이 이제 완전히 굳어져, 굳어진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기는 사실 조금 어렵죠. 그래서 어, 여기에서 만약에 이제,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삼성전자 투자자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제가 아까 시장에는 지금 현재 공포와 어, 기대가 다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어, 그 공포를 지금 조금 사람들이 잊은 거죠. 왜냐하면 이제 뭐 치료, 뭐 그 길리어드에서 람데시비르라는 어떤 그 에볼라 치, 예전에 이제 치료 물질을, 치료 물질로 사람들을 뭐 했는데 괜찮아졌다. 이런 이제 기대감이 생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 이제 조급한 마음이 예, 생길 수 있죠.
어, 안드로메다님, 제가 이제 부탁드릴, 제가 주식형이라고 부르지 말고 주식 공무원님이라고 불러주세요. 예, 꼭 이렇게, 그렇게 불러주세요. 어, 그런 생각이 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드리는 말씀은, 어, 앞으로 어떻게 되겠다라고 하는 뭐 미래 이야기가 아니고요. 어, 뉴튼이 이때 이제 엄청난, 이때 수익을 냈지만 이때 다시 엄청난 그 자금을 가지고 다시 투자를 하고, 어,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다가 이 주가가 이렇게 폭락을 했어요. 이때 이제 뉴튼이 이제 빠져나왔습니다. 이때. 이때 뉴튼이 빠져나왔습니다. 이제 뉴튼이 빠져나오면서 굉장히 그 유명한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얘기냐면, 뉴튼이 만유인력의 그 법칙을 발견한 천체 물리학자잖아요. 그러면서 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 천체의 움직임은 어, 관측할 수 있지만 어, 인간의 뭐 심리는 예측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런 아주 유명한 이야기를 합니다. 어, 저는 사실은 저를 비롯한 굉장히 많은 전문가들이 어, 지금 시장이 이렇게 빠르게 반등할 거라고는 다들 어, 그 누구도 저, 저는 제가 보기에 그 누구도 어, 전문가들 중에 이렇게 시장이 빠르게 반응할 거라고 생각했던 전문가는 어, 사실은 없을 거고요. 지금도 시장이 빠르게 반등을 해서 보통 이제 죽은 고양이를 떨어뜨리면 dead cat bounce라고 해가지고 dead cat bounce가 일어나지만 지금 현재 상황은 dead cat bounce가 아니고 어, mad cat bounce다, mad cat bounce다, 미친 고양이의 바운드다. 제가 이런 표현도 그때 말씀을 드렸는데 어, 뭐 시장을 예측하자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예전에 어떤 그 뉴튼의 투자 실패죠. 우리가 성공한 사람들의 어떤 모습을 보면서 따라하는 방법이 있고, 실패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음 제가 그 뭐 타산지석을 삼는 그런 방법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주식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올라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어 가지고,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기대와, 기대와 어 공포가 지금 현재 시장에서 충돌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실업률이라던가 실물경제라던가 유가라던가 아니면 뭐 아이엠에프 리포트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았을 때는 어 당분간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당연히 드는데, 어 이 주가의 움직임을 보면 어 이런 생각과 벗어나서 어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 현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불안해 하실 텐데, 저는 어 현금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절대 불안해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지속 드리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 새로 들어온 투자자들, 투자자들 입장에서 보시면 저 바닥에서 매수를 못 하신 것이 너무나도 아쉬우시겠지만, 어, 생선의 어, 꼬리와 어, 머리는 어, 원래 시장한테 주는 겁니다. 그리고 어, 무릎에서 사서 어, 어깨에서 팔라는 어떤 주식 속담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지금 현재 어, 삼성전자에 이제 제가 이제 일부러 좀 월봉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고점에 대비해서 삼성전자가 이렇게 내려왔기 때문에 굉장히 싸다고 느끼실 수 있지만, 삼성전자를 예전부터 샀던 외국인 투자자들은 사만 원 이하에서도 이 주식을 사서 매수를 하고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매도를 하고 있는 어, 외국인 투자자들은 어, 손실은 아닙니다. 손실은 아니다라는 게 이제 팩트이고요. 그 내용에 대해서 어, 아까 말씀드린 이제 새로 들어오신 분들이 있어서 거꾸로 이제 rewind 하고 있어요. 어, 전 세계적으로 미국이 가장 많은 지디피의 십 퍼센트니까요. 엄청나게 많은 돈을 지금 위기 극복에 현재 쓰고 있다. 우리나라는 조금 여력을 남겨놓고 사용하고 있는데, 이 상황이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이렇게 조금 안정화되고 되고 있고, 어, 뭐 일본이라던가 뭐 인도라던가 이런 뭐 그 브라질이라던가 이런 나라들은 이 지금 상황이 좀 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지디피에 더 많은 돈을 비중을 어, 위기 극복에 사용할 수 있다. 그 이야기는 어, 위기 극복에 사용된다는 것은 정상적인 투자가 아니다 라고 좀 이렇게 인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나라의 어떤 그 정치 변화라던가 우리나라의 현재 상황이 매우 좋다고 해서 이것이 전 세계 경제에 영향을 미치기에는 어, 우리나라 경제가 아직 이렇게 지금 현재 어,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크지 않다라는 것을 머릿속에 좀 두고 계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음, 오늘 어, 일요일이지만, 일요일, 일요일이지만 어, 어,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음, 짧은 시간이지만 음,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전달 드리려고 했던 내용들이 어, 잘 전달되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항상 제가 드리는 시황을 가지고 어떤 시장 상황을 가지고 최대한 자료를 가지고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미래를 다 맞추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과 좀 다른 생각을 가지, 가졌다라고 해서 어, 이게 틀린 이야기는 아니, 아니기 때문에 어떤 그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할 때, 어, 난 이런, 너의 이런 이런 이야기는 굉장히 잘 들었어. 나의, 어, 나의 생각은 이러이러해 라고 하는 어떤 논리적인 토론은 굉장히 환영하지만, 뭐, 뭐, 상대방을 비난한다던가 아니면 원색적으로 그냥 뭐 욕을 하신다던가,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 뭐 가볍게 저는 이제 그, 어, 말씀을 어, 언급을 드리지 않으니까요. 뭐 그런 거, 그런 부분들 충분히 이해하시고, 어, 제 시황을, 어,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까지, 음, 인사, 뭐, 들어, 늦게 들어오신 분들, 어, 조철주님, 복덩이님, 어, It's Simple Kim님, 심원군님, 네, 뭐, 들어와서 인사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제 라이브 방송은 이 정도에서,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장과 경제를 사랑하는 따박따박 수익률의 주식 공무원이었고요. 어, 제가 지금 뭐 드린 컨텐츠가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다면 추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내일, 어, 월요일 날 시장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안녕. 주식 공무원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의 계좌, 네, 빨개지실 겁니다. 빨개지실 거예요.